지원아, 나 너한테 할 말 있어. 너 원시인 같아. <laughs> 너 나 뭐라 저장했어? 야, 빨리 말해. 빨리 말해. 여기서 불어.
뭘 불어.
그거 보고 나 너 저장한 거 바꿨어. 박지원으로.
똑같이? <laughs> 유치하네.
야, 아니 플로버 박지원이 저 뭐라 저장한 줄 알아요?
왜?
fromis_9 송하영. <laughs> 그래서 제가 뭐라 했냐면, 야, 너 언니 안 붙이냐? 알았어, 알았어, 언니 붙일게.
아니 다 멤버들 다 그렇게 저장했어. 헷갈리니까. 빨리, 아니 빨리 찾으려고.
뭐가 헷갈리는데?
빨리 찾으려고.
알았어, 박지원.
서운했어?
그거 보고 박지원 맞아. 날 그렇게 저장하다니.
그래서 나 박지원을 바꿨어?
어, 바꿨어.
진짜 웃기네. 진짜 유치해 죽겠네.
눈에는 눈, 이에는 이. 플로버가 97 안 붙인 게 어디냐? fromis_9 97 송하영.
아니 프로미스 나인도 안 붙였어. 너무 길어서 프로미스.
프로미스.
언니 하트 이렇게 저장해. 하트.
너가 캡처해서 위버스 올려. 기분이 좋아지는 멜로디, 기분이 좋아요.